우리가 이 성경 통독을 원래 들어서는 주일 오후 예배와 어, 하고 또 집에서 사복음을 하기로 했습니다. 지난주 주일 예배 때는 우리 어, 그전주에 했던 우리 창세기, 창세기 읽었던 것 중에서 본문을 택해서 했고, 오늘은 지난주에 우리가 마태복음을 읽고 우리 성경 읽기표에 표시하래서 오늘은 마태복음 말씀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했습니다. 아마 다음 이번 주에는 우리가 마가복음을 꼭 다 읽으시고 성경의 읽기표에 표시해서 다음 주 수요일에는 또 마, 마가복음에 대해서 설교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중에 제일 중요한 말씀이 아마 삼십삼 절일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보편적으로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물론 사람마다 원하는 것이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어, 평균적으로 본다면 그냥 염려 없이 사는 풍성한 삶이 아닐까 합니다. 세상에 어느 누구도 힘들고 어렵고 가난하게 사는 것을 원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소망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다르지 않겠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에게는 세상 사람에게 없는 한 가지 소망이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육신의 풍성한 삶과 함께 또 영혼의 영적인 풍성한 삶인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의 일들이 자신의 생각대로 그렇게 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쩌다가 어려운 환경을 만나서 생활이 힘들어지면 사람들 마음에는 불안감과 함께 염려하는 마음이 저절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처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원초적인 염려들인 것입니다. 이는 모든 생명체에게 공통적으로 일어나는 생존에 대한 것입니다. 이런 염려는 믿음이 좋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더라도 예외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문제에 대하여 산상수훈 한가운데 많은 부분을 할애하여 자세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특히 본문을 포함하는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을 우리는 산상수훈이라 하여 예수님의 가르침 중에서도 백미로 꼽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세상의 문학에서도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탁월한 가르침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산상수훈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어, 오 장 일 절에 있습니다. 오 장 일 절을 읽어보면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했습니다. 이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산에서 가르치신 그야말로 탁월한 가르침입니다. 이 중에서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앞, 앞부분에서 어떤 말씀이 있는가 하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는 내용의 세상 재물에 대해 말씀에, 재물에 대한 말씀에 이어지는 세상에서의 육신적인 삶에 대한 염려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단 한 사람의 예외도 없, 없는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다 주어지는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는 이 염려라는 것이 항상 마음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 내용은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어, 내용은 바로 삼십삼 절입니다. 삼십삼 절을 읽어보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했습니다. 아마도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성도라면 이 말씀은 저절로 줄줄 나올 정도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구절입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이 말씀을 거론하고자 하는 이유는 잘 알고 있는 만큼 실천은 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알고는 있지만 실천하기가 매우 어려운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실천하기 힘든 이 말씀은 한마디로 해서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최우선은, 최우선은 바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에게 풍성한 삶을 보증하는 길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보증하시는 풍성한 삶의 길을 우리가 어떻게 갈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자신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부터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한동안 유행했던 말이 뭐냐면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는 그런 노래말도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인생은 자신이 주인이고 자신이 경영한다고 그렇게 세상 사람들은 철석까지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는 또 그리스도인들도 예외, 의외로 많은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야고보서, 야고보는 야고보서에서 야고보는 사람들의 허탄한 생각에 대해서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그, 그 본문 말씀을 읽어보면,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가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자랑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항상 예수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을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즉 사람을 포함해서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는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욥은 욥기 일 장 이 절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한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가리라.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 받으실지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이 욥의 고백이 진심으로 우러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심을 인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심을 진정으로 인정하지 못하게 되면 그리스도인이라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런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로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들은 이렇게 진정으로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이 고백이 또 필요한 이유가, 이유는 이유를 뭐 요한복음 오 장 포도나무 비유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장 사 절, 요한복음 오 장 사 절에 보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아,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하면서 오 장, 요한복음 오 장 칠 절에 가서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그리하면 이루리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 되심을 확실하게 인정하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 풍성한 삶을 이루어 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나의 소속을 안다면 그곳에 우리는 삶의 우선권을 두어야 합니다. 펩소던트 컴퍼니라는 기업의 찰스 맥맨이 사장으로 취임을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성공 실화를 부러워했습니다. 그 성공 비결을 알고 싶어 무수한 질문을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질문합니다. 사장님의 그 뛰어난 머리가 성공 비결입니까? 하고 물었을 때 아닙니다. 제 학력은 별 볼일 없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그러면 물려받은 재산 같은 것이 원동력이 되었습니까? 물었을 때도 역시 아닙니다. 저는 무일푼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실제로 그 사장은 물려받은 돈도 없고 학력도 별 볼일 없는 그런 평범한 남자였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사장이 된 것을 궁금해하며 그 비결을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십일 년 전 했던 단 하나의 결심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일을 중요한 순서대로 처리하는 것. 이것 때문에 이렇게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말하니까 사람들은 너무도 당연한 그의 충고에 어리둥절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말합니다. 쉽고 당연한 것 같지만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먼저 무엇이 더 중요한 일인지 결정하는 것 자체도 쉽지 않았습니다만, 그런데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오늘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이며 어떤 순서대로 일을 처리하는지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사람들에게 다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계획을 세우는 것보다도 더 어려웠던 것은 바로 그 계획을 실천하는 것이었습니다. 지난 십일 년 동안 이 결심을 위해 노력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다고 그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이 사장의 성공 이유는 첫째, 삶의 우선권을 먼저 정하고 또 삶의 우선권을 정한 그 계획대로 반드시 실천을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도 역시 이 사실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다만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일에서 우선권을 정하고 있습니다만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일에 항상 우선권을 둔다는 것이 세상 사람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에는 세상 사람들이 가장 우선적으로 고민하는 문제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고민하고 있는 의식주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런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우선권이 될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우선권은 우리가 읽었던 삼십삼 절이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가장 우선해야 할 일은 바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 일은 예수님께서 앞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이 장 사십구 절과 오십 절을 보면 내가 내 자의로 말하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룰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 하신 모든 일은 바로 성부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뿐이었습니다. 즉 하나님 아버지의 뜻만을 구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도록 순종하고 따르는 삶이 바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본을 보인 내용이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는 믿음의 선조가 있었습니다. 다니엘서입니다. 다니엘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을 읽어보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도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라고 했습니다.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에 있어서의 가장 우선권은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당돌하고도 당당한 이들의 신앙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이렇게 신뢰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명령을 최우선으로 실천하는 삶의 우선권이 바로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서 전적으로 신뢰하고 순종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자신들의 최우선으로 순종한 이들의 결과를 다니엘서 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어보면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그가 그의 천사들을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라 하더라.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고 하였습니다. 죽음도 불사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자신의 삶의 최우선으로 순종하고 섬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자신의 신앙을 인정받았을 뿐만 아니라 더욱 높은 지위까지 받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앞에 그 찰스 넉맨의 사장님의 말씀처럼 우선권을 정하는 것까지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더욱 어려운 것은 바로 그 우선권을, 우선권의 계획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삶의 우선권에 대한 이야기는 아마 수없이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삶의 우선권을 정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예전 학생시절에 방학 때만 되면 야심차게 생활계획표를 짰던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그 계획표대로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잘 때까지 어, 생활한다는 것은 얼마 방학 동안에 얼마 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삶의 최우선으로 계획하는 길은 계획하는 것도 역시 쉽지 않지만 그 계획대로 실천하고 순종하는 것은 얼마나 어렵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앞에 십사 절에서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길은 곧 우리가 풍성한 삶의 길로 가는 동일한 길인 것입니다. 하지만 가는 길이 험하다고 포기한다면 영원한 생명뿐만 아니라 풍성한 이 땅에서의 풍성한 삶도 주어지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동물의 세계 다큐멘터리에서 나미, 나, 나미브 사막이 나왔습니다. 이 사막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이 아프리카 나미브 사막은 일 년 동안 비가 내리는 날이 열흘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평균 강수량은 해안 지역에는 십삼 밀리미터, 단층의 부근에는 오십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기온도 새벽에는 영하까지 떨어진다고 하고 낮에는 사십 도, 그리고 지표면의 온도는 칠십 도까지 올라가는 척박한 곳입니다. 이런 나미브 사막을 원주민들은 아무것도 없는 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혹독한 사막에도 살아가고 있는 곤충이 있다는 것입니다. 엄지 손톱 크기의 거절이라는 딱정벌레입니다. 이 곤충은 생존을 위해서 해가 뜨기 전에 모래 밖으로 나와서 삼백 미터가량의 모래 언덕 정상을 매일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 딱정벌레에게 삼백 미터는 우리 사람으로 치면 에베레스트의 두 배나 되는 높이라고 합니다. 죽을 힘을 다해 올라간 그, 어, 곤충은 경사면의 가장 높은 곳에 다다르게 되면 머리를 아래로 향해, 아래로 향한 채 똑바로 물구나무를 선다고 합니다. 이렇게 몸을 곧게 세워 아래로 숙이게 되면 등에 있는 돌기에 안개 수증기가 조금씩 달라붙어 물방울이 맺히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커진 물방울이 딱정벌레의 등을 타고 흘러내려오면 마침내 입으로 들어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 딱정벌레는 바로 이 생명수 조금 그것을 얻으렸고 해가 뜨기 전에 아침 이슬을 몸으로 이렇게 받아내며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혹독한 땅에서도 자기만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이 딱정, 작은 딱정벌레에게 지혜를 배워야 하겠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주어진 환경이 열악한 탓만 하거나 생명의 길 또 풍성한 삶의 길을 쉽게 포기한 일이 너무나 많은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 인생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풍성한 삶의 길, 그리고 영원한 생명의 길은 말처럼 그렇게 쉽지 쉽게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보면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뜻을 우리 삶의 최우선으로 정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순종한다면 반드시 우리가 원하는 이 땅에서의 풍성한 삶에 이르게 될 것이고 영원한 천국도 소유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반드시 이 풍성한 삶에 이르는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이 땅에 아버지여 무엇을 최우선으로 해야 할 것도 아버지여 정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의 나라와 하나님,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최우선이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항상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데 최우선을 둔다면 이 땅에서도 풍성한 삶을 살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도 차지할 수 있다는 아버지 그 진리의 말씀 붙들고 오늘도 살아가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아버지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의 아버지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